자, 아, 어서 오세요. 예.
이걸로 계산해 주세요.
이거는 주유소 카드인데?
예, 이거, 이거.
이건 주민등록증.
다음에 살게요. <laughs> 계세요.
알바야, 담배 하나 줘라.
예.
넌 네 나이 먹고 왜 알바하냐? 니가 봤어 임마? 우리 마누라가 뭐 그래서 나간 거 같아? 아, 재수없어 안 사.
아, 이거 계산하고 또 드셔야 되는데.
네. 아씨.
아. 어서 오세요. 어, 사장님 오셨어요?
정훈 씨, 선입선출 몰라요? 먼저 들어온 물건 앞으로 빼야 될 거 아니야. 보충 진열 해놔요. 아, 그리고 정훈 씨, 아까 일 분 삼십 초 동안 왜 자리 비워놨어요?
아, 그거 아까 화장실 가느라고.
정훈 씨가 그 나이 먹고 사회생활 경험도 없어서 모르나 본데 주인의식을 갖고 일하세요, 정훈 씨. 정훈 씨, 요즘 나 같은 사장님 없어요. 내 말 듣고 있어요, 정훈 씨? 정훈 씨, 내 말.
정우 씨, 정우 씨, 씨발, 씨발 안 해.